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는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칠십사 쪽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용서 그리하여 나의 아버지께서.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자, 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은 무화과 나무 사건 저주, 저주 사건과 성전 청결 사건 내용입니다. 본장부터는 예수님의 공생애 이제 마지막 일주일간의 행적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십일 장 앞부분은 고난주간의 첫째 날인 일요일에 있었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수난주간 월요일 이른 시간에 있었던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과 또 성전 청결 사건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려고 베다니에서 나오셨습니다. 베다니에서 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길에 시장기를 느끼신 예수님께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발견하시고 무엇을 얻고자 하셨으나 아무것도 얻지 못하자 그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나무에 열매가 없다는 것은 지극히 평범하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배고픔으로 인하여서 죄 없는 나무에게 저주를 퍼붓는다는 것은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어, 이야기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이렇게 사랑과 자비가 어, 넘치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어, 그러한 예수님의 인품과 잘 어울리지 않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 당혹스러운 구절들 가운데서 바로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의 의도가 이렇게 의도하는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를 물으면 대부분 별 생각 없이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이렇게 가서 저주하셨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분명 여기서 보면 무화과의 때가 아닌데 왜 열매가 없다고 저주하셨을까? 아직 철도 아닌데 예수님은 열매를 구하셨고 열매가 없으니까 화가 나서 저주를 부었다면 이렇게 말이 되지 않는 어, 내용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예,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는 분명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는 목적을 가지고 시청각 교육의 도구로 이렇게 선택하신 것입니다. 나무의 풍성한 열매는 이스라엘의 번영과 이렇게 축복을 상징합니다. 그렇지만 잎만 무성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는 그 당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를 상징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실하지 못한 이스라엘, 특히 그 종교 지도자들이 형식적인 삶, 위선적인 삶 이런 것을 보여주는 어, 비유해서 보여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잎만 무성하고 또 정작 있어야 할 열매는 어, 없는 무화과 나무와도 같은 어, 그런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열매 없는 위선적인 삶과 그런 헛된 삶의 형식적인 중심이 되어버린 이 예루살렘 성전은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아서 마른 것처럼 멀지 않아 곧 무너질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문맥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의 청전, 청결 사건이 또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대명절인 유월절을 앞둔 성전 안에는 매매상들과 환전상들이 이렇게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도떼기 시장을 방불케 하는, 그렇게 할 정도로 정신없는 그런 시장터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매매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또 돈 바꾸는 자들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다 둘러엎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왜 이렇게 다 둘러엎으셨을까요? 십칠 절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셨는데 모든 민족, 즉 이방인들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셨고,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는 것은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이렇게 인용한 것이죠. 자, 이때 사람들이 장사하던 곳이 어디였는가 하면 성전에 들어가서 처음 나오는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어야 하는 이곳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꽉 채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곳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표현하는 곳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고, 그럴 때 하나님의 용서가 임하는 곳이다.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무화과 나무에 대해 물었을 때 하나님을 믿으라, 기도하라, 용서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볼 때 성전 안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행동은 성전에 대한 단순한 정화 정도가 아니라 성전에 대한 심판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행위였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회복을 위해서 마지막 때 세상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사람들이 깨닫지도 못하고 또 그분의 가르침에 순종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그토록, 그토록 기다려놓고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맞는 합당하고 온전한 열매를 당연히, 당연히 맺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를 분별하지 못하여 자신들의 전통과 아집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 특히 그들의 지도자들의 무지와 어리석음을 예수님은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교훈도 크리스찬, 크리스찬이라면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것은 안 되는데 억지로 맺어야 한다는 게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살아있는 나무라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살아있는 성도라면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본다면 내적인 열매와 외적인 열매가 이렇게 있는데요. 내적인 열매는 인격의 변화를 말합니다. 곧 성품의 변화이죠. 외적인 열매는 봉사라든지 어, 전도 열매라든지 이런 것을 외적인 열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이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사람이 안 바뀌겠습니까? 우리 안에 주인이 바뀌었는데 당연히 바뀌어야 됩니다. 그런데 참 바뀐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이죠. 제가 삼성교회 온 지 일 년이 넘었는데 들은 이야기 중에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성교회 온 지 십 년이 한참 지났는데 아직도 새신자 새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보기에도 성도님들은 너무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 엘림행복학교의 강사 한 분 목사님께서 오셨는데 하나님의 밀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썩어져야 하고 내가 깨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썩어지고 깨어지고 부서진 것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썩어지지도 못하고 깨어지고 부서지지도 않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주인이 내가 아닌 성령님이 내주하신다면 주인이 바뀌었으니 삶의 모습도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하시고 싶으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은 기도에 대해, 믿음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다 라고 놀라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이게 왜 마른 줄 아느냐? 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동문서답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그럼 하나님을 믿으면 무화과 나무를, 나무를 마르게 하는 것인가? 결국 여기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사람이 주님 안에, 주님이 그 안에 머물면 열매를 많이 맺게 되고 열매를 맺는 사람이 주님의 참된 제자라는 것입니다. 즉 열매를 맺으려면 주님과 하나 된 삶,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기도를 통해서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열매를 맺는 것은 기도의 응답이며 기도의 응답은 주님과 동행할 때에 가능합니다. 입만 무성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 즉 열매를 맺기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매일 최선을 다해 나아가는 사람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은 그 삶 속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바로 용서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이렇게 기도와 용서, 바로 이것이 사실은 예수님이 깨끗하게 하신 성전에서 이루어졌던 일이고 또 이루어져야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과 동행하며 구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성품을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이전에는 짜증과 불평과 원망의 말만 하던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되어서 그것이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지만 점점 바뀌는 겁니다. 감사와 기쁨과 사랑의 언어가 조금씩 나오다가 점점 그런 언어로 가득 차게 되는 사람, 그것이 변화의 열매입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며 열매 맺기 위해 기도하고 그러한 가운데 응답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이러한 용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섬김이 있고 그 가운데 풍성한 성품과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말씀 속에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신약시대의 성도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주님 앞에 신앙생활합니다. 열심히 섬기며 또 전도하고 기도하며 수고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내 의로 가득 찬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참된 자신의 성찰과 말씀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온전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진정한 용서와 사랑과 섬김이 몸에서 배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심령 가운데 짜증과 불평과 원망이 있지 아니하고 기쁨과 감사가, 사랑의 언어가 배어나오는 그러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아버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 드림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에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기도 제목을 함께 보겠습니다. 나라와 한국을 위해, 대구 성시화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대통령과 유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가 성장하는 나라가 되도록, 북한 독재 체제 정권이 무너지고 북한 교회를 회복, 북한 교회들이 회복되도록, 한국 교회 제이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목요 전도팀들의 전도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되도록, 오늘 목요 전도팀들이 나가는 전도를 나가는 이천이십사 년도 첫 날입니다. 많이 기도해 주셔서 오늘 우리 전도팀들이 힘을 얻고 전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열매를 온전히 맺어갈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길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